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 유튜브 영상 하나를 보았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노 연주자인 임동혁 님이 유학을 앞둔 서울대학교 학생을 그 피아노로 레슨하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참 인상 깊은 것이 두 가지 있었는데, 한 가지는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레슨을 받으면서 학생이 점점 발전하는 것이 참 놀라웠습니다. 또 하나는 그 프로의 엠씨가 했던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피아노를 좀 치는 사람은 누구나 임동혁 선생님께 레슨을 받고 싶지만 자기는 간장종지 같아서 작은 그릇이라서 선생님께 레슨 받기에는 너무 부족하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웃으면서 하는 말이었지만 꽤 인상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릇이라는 것이 어떤 것을 배울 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에서도 꼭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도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귀한 은혜가 너무나 아쉽게 사라지는 것을 종종 보곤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마지막 부분과 삼십오 장 초반부 두 장을 묵상하도록 이렇게 엮어놓은 것입니다. 삼십사 장의 마지막 부분은 율법책을 낭독하고 언약을 맺는 부분이고, 삼십오 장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은 율법책의 발견입니다. 열왕기 말씀을 보면 성전을 수리하다가 우연히 율법책을 발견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그러나 역대기 말씀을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연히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요시야가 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모두 다 거룩하게 한 뒤에, 정결하게 한 뒤에 그때서야 말씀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은혜 받을 그릇을 준비해 놓으니까 하나님께서 합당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요시야는 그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왕은 자기 처소에 서서 말하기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유다는 이제 국운이 다한 나라였습니다. 나라가 힘이 없습니다. 정치는 둘째치고 당시 경제 상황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옛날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와 함께 이집트에서 나왔는데 지금은 경제적으로는 거의 이집트에 종속되어 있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힘이 없으니까 다른 나라에도 쉽사리 이렇게 말을 낼 수가, 소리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훌다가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제 아무리 애쓴다고 해도, 요시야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예언된 재앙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정말 암울해 보였습니다. 비록 나라의 상황이 나쁘고 망할 것이라고 그런 불행한 예언의 말씀을 들었지만 요시야는 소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어렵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들 수만 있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앙도 미루시고 은혜를 주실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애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시야의 그 마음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요시야가 힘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작정하고 힘을 내니까 예루살렘과 베냐민 사람들까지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많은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주님을 따르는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라면 그 뒤를 따라올 사람이 생기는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대학 시절에 큰 은혜를 받고 밤마다 학교에 있는 대학 교회에서 기도했었습니다. 처음에 기도하러 갔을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선배님들 몇 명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동안 열심을 내어서 기도하러 가니까 함께 자취하던 친구 하나가 나도 같이 가자고 그렇게 해서 함께 가게 되고, 그 친구가 기도하러 가니까 또 한 친구가 어, 나도 같이 가자 따라가고, 또 나도 같이 가자 따라하고, 그렇게 해서 누가 먼저 하자고 말한 것도 아닌데 한 일 년쯤 지나니까 거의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밤마다 대학교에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면 그 은혜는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점차 점차 흘러가게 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이 말씀과 꼭 같습니다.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은혜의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게 될 것이고 모든 생물이 살게 될 것이고 그 강이 닿으면 바닥까지도 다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면 그 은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흐르는 곳마다, 은혜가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먼저 은혜 받을 그릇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고 은혜의 그릇을 만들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 모든 곳까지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룩한 백성이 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삼십오 장 삼 절입니다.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생활할 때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막과 법궤를 어깨에 짊어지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성전이 세워지고 난 뒤로부터는 법궤는 지성소 안에 가만히 모셔다 두었습니다. 그것이 성전이 세워진 목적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법궤가 이리저리 옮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좋은 의미로 옮긴 적도 있습니다. 말씀에 등장하는 것처럼 신앙 부흥의 시대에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서 법궤를 옮긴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칭찬받을 일입니다. 그러나 나쁜 의미로 법궤를 옮긴 적도 있습니다. 악한 왕들이 통치하던 시대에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법궤를 마음대로 옮기고 법궤가 있던 지성소의 중심에 다른 우상을 두었던 일도 종종 있었습니다. 사실 우상을 두기 위해서 법궤를 옮겼던 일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요시야는 이때를 기억하며 말했습니다. 거룩한 궤를 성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하나님의 전을 섬기라. 이제 이곳에서 우상을 섬기는 일이 없도록 하라. 하나님의 전을 하나님의 전답게 여기라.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아버지 아몬 때부터 봉사했던 레위인이나 아니면 므낫세 때부터 봉사했던 레위인들은 정말 감격되었을 것입니다. 나는 결코 법궤를 옮기는 일이 없을 것이고 혹시 후대에 악한 왕이 생긴다 해도 제사장들이 다시 법궤를 메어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제사장들을 축복해 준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제사장들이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요시야의 그 말 한마디가 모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가슴의 아픔을 씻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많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격려하는 것입니다. 물론 맡겨진 일도 잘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만을 위해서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상처받을 때가 있습니다. 무심히 던진 말 때문에, 행동 때문에 아파합니다. 오랫동안 함께 사랑방을 하고 전도회를 하다 보니까 너무 편하다 보니까 때로는 격의가 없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 말로 행동으로 상처 줄 때도 종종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칭찬하는 것이, 격려하는 것이, 정확하게 말하면 격려하는 기술이 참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표어를 참 좋아합니다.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힘써 해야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이제 곧 십이월 달이 될 것이고 금방 이천이십일 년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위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 사랑방에서 누구를 격려해야 될지, 우리 전도회에서 누구를 격려해야 될지 한번 둘러보십시오. 올해는 어느 해보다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사실 그 코로나 때문에 무엇 하나 마음껏 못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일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아신다면, 여러분들의 격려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격려하십시오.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전화 한 통, 여러분 전화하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전화하십시오. 때로는 잠깐 만날 수도 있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천사가 되어서 그 사람들을 일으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십이월 섬김이 있고 격려가 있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주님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사랑방과 우리 전도회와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하게 부어질 것입니다. 그 은혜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